봄바람이 불어오니 새콤달콤한 음식이 땡겨서 준치 초무침을 먹으러 갔습니다. 목포시 해안로 오십칠 번 길 이. 전화는 공육일이사이 오육오삼. 선경준치의 집입니다. 목포 구미 중 하나인 준치회 무침을 주문했습니다. 제철 밑반찬들과 고소한 참기름 대접이 나오고 기다리던 준치초 무침이 나왔네요. 일 인 일 조기탕도 나왔으니 사이좋게 나누고 밑반찬으로 입가심을 하고 따뜻한 밥에 준치초 무침 넣고 슥슥 비벼 한입 먹는 순간부터 새콤달콤한 맛에 숟가락질이 신납니다. 순삭했습니다. 근처 커피숍 가는 길엔 다순구미 온금동이 변화를 기다리며 침묵하고 있고 해상 케이블카는 풍류를 즐기고 있네요. 커피타임도 가졌으니 바닷가 산책길을 걸어봅니다. 목포 찐 맛집으로 유명하여 현지인들은 물론이고 관광객들과 인기 연예인들도 방송에도 자주 나오는 곳이라 피크타임에는 줄을 서야 합니다. 영업시간은 열 시 삼십 분부터 저녁 여덟 시 사십 분까지고 매주 월요일 휴무입니다. 썩어도 준치는 조금 상해도 먹고 싶은 만큼 맛이 좋다는 말입니다. 물건이 약간 상하거나 흠이 있더라도 그 값어치는 뛰어나다는 속담입니다. 그만큼 맛있어 목포 구미 중 하나인 준치회무침 드시고 멋과 맛의 낭만항구 목포에서 행복한 시간 되세요. 식당 위로 오고 가는 케이블카 보니 타고 싶네요. 꽃샘추위에 건강 유의하시고 또 만나요.